네, 안녕하세요. 승승장구 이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엑스알피 리플을 둘러싼 최근의 결정적 사건들, 특히 리플 회장 크리스 라센과 새로 임명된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애킨스의 회동, 그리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슈를 중점으로 엑스알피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단순한 이제 시황 해석을 넘어서 리플의 전략과 에스이씨의 정책 방향, 그리고 이 규제 리스크와 기회가 맞물리는 흐름을 함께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가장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 사건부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이죠. 오월 이일 리플의 회장 크리스 라슨이 새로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임명된 폴 애트킨스와 만날 예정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정확한 시간과 장소는 공개되지 않았지만은 엑스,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이번 회동을 엑스알피의 운명을 가를 역사적 순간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회동은 단순한 인사 차원의 만남이 아니라 리플과 이제 에스이씨와의 수년간 이어져 온 이제 소송 분쟁의 해결의 단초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엑스알피가 증권인지 비증권인지 여부는 지난 몇 년간 시장 전체를 흔들어 놓았던 핵심 쟁점이었습니다. 이번 회동에서 어떤 형태로든 그 협상의 실마리가 보인다라고 하면 그 자체로 시장에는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것이고요. 이제 두 번째로 주목할 점은 얼마 전 이제 프랭클린 템플턴의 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연기가 되었다는 것 전부 다 다들 아실 텐데, 그런데 에스이씨가 실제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심사에 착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는 단순한 루머가 아니고요. 이제 폴 애킨스 위원장의 특별 지시에 따라서 엑스알피 이티에프 신청서들이 실무 검토 단계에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심사 중인 기업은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프랭클린 템플턴 등 굵직굵직한 기관들입니다. 이제 세계 유명 언론인 블룸버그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을 자금 유입의 본격적인 전환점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엑스알피 시장에 거대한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티에프는 언제쯤 승인이 될까요? 시장에서는 두 가지 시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유월 초와 유월 구일인데요. 이는 에스이씨의 결정을 둘러싼 주요 마감 시한과도 맞물려 있는 시점입니다. 게다가 이제 오월 십구일 같은 경우에는 시카고 증권거래소에서 레버리지 엑스알피 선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죠. 이제 만약에 그 전에 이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씨엠이 이티에프와 출시가 맞물려서 시장의 기대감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이 모든 일정들이 겹쳐져 있다는 건 향후 몇 주 안에 엑스알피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긍정적인 기대감만은 있는 것 아닙니다. 이제 오월과 유월 초에는 매월 정기적으로 해제되는 리플의 에스크로 물량, 즉 십억 개의 엑스알피가 시장에 잠재적으로 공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물량이 한 번에 거래소로 쏟아지는 것은 아니지만은 대부분, 대부분은 유동성 공급자나 파트너사 거래소들에게 배분이 되는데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공급이 늘어나는 것은 가격 희석 압력을 가할 수가 있으며, 이제 만약에 이티에프 승인이 지연될 경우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더 가속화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결국 이제 수요와 공급의 싸움이 되게 될 텐데, 이티에프로 유입될 기관 수요가 만약 이 물량을 흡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가격은 오히려 더 강하게 반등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플은 지금 현재 어떤 전략으로 움직이고 있을까요? 첫 번째 키워드는 히든 로드 인수입니다. 무려 십이억 오천만 달러를 투입해 연간 삼조 달러를 처리하는 prime brokerage 기업 히든로드를 인수를 했죠. 이 기업은 엑스알피 레저 기반의 결제 시스템을 통합을 할 예정이고요. 기존에 이제 이십사 시간에 걸리던 기관 간 결제를 삼 초에서 오 초 정도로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알엘유에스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했으며, 이 토큰은 거래 담보 그리고 결제 안정성 확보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죠. 이 조합은 단순한 기술적 개선을 넘어서 디지털 결제의 미래 인프라를 형성하는 기반입니다. 리플은 또한 디지털 자산 custody 시장에도 본격 진입했습니다. 수탁관리 서비스인 거죠. 메타코와 스탠다드 커스터디를 인수를 함으로써 기관 대상의 자산 보관 및 관리 서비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 custody 기능과 알엘유에스디 결제 시스템을 하나로 묶어서 이제 원스톱 디지털 자산 솔루션을 구축하려는 전략이 돋보이고요. 또 하나의 키워드는 토큰화입니다. 리플은 주식, 채권, 부동산과 같은 전통 자산, 즉 실물 자산이죠. 이제 알더블유에이라고도 속칭 말을 하는데요. 이 자산들을 엑스알피 레저 기반에서 디지털 토큰으로 전환을 할 수 있도록 Tokenization as a Service 플랫폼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이 디지털 자산 custody 시장이 십육조 달러에 이를 것이라는 전망이 있는 만큼 리플의 이 전략은 매우 장기적이고 체계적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잃어버린 시간을 전방위적인 확장 전략으로 보완을 하고 있고요. 새로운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애킨스의 암호화폐 우호적인 태도는 이 전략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회동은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이 분명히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만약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이 증권선 논란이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엑스알피는 드디어 제도권 금융과 디지털 자산의 중심 연결고리로 재도약할 수 있는 위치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그리고 유월은 엑스알피 역사상 가장 결정적인 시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시기를 단순한 기대가 아닌 구조적이고 이제 전략적인 관점에서 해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엑스알피에 투자를 하고 있든 아니든 이번 영상의 핵심은 단 한 가지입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의 다음 선택이 암호화폐 시장 구조 자체를 바꿀 수 있다라는 점이죠. 네, 긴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